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샘물교회 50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온 세대 통합으로 드리게 된 것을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정말 눈물이 납니다. 우리 예배에 함께 참여한 유치부원이들 또 초등부원이들이 찬양을 더 크게 부르니까 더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은혜의 보좌 앞에서 은혜를 받아 지나왔습니다. 은혜의 보좌는 바로 우리 샘물교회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이곳으로 옮기셔서 이 예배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이 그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은혜의 보좌라고 했습니다. 심판의 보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넘치는 은혜이며 풍성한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를 쌓아놓은 것이 바로 은혜의 보좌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지 않고는 하루도 행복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은혜의 보좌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이름으로 예배하기 위하여 우리가 모인 이 자리에 은혜의 보좌가 있습니다. 어떻게 은혜의 보좌에 나아갈 수 있다고 했습니까? 죄인은 나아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셔서 십자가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한 번 나아갔다고 끝이 아니라 계속 나아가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은혜의 보좌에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가 그때그때 받아야 합니다. 매주일마다 받아야 합니다. 예배 때마다 받아야 합니다. 어떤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연약한 우리의 심령이 강건해집니다. 나의 부족함과 상처를 고백하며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힘입어 소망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어려운 중에도, 어려운 일 중에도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은혜 아니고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 받아야 합니다. 은혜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성령의 소멸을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 것이 좋아지고 세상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영혼이 쇠약해집니다. 짜증이 나고 원망과 불평이 늘어납니다. 기도가 막히고 찬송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세상 염려와 걱정으로 불안에 빠져 살게 됩니다. 사랑이 식어지고 가정에 불화가 생깁니다. 그리고 교만해지고 마음이 굳어지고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예배 때마다 은혜 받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걸어왔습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우리 샘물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위기를 극복해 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34년 전 1990년에 감전시장 골목 안에 옥 목사님 시무하실 때 부산 서교회를 건축하게 되었지요. 그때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제가 1997년 3월에 부임했었는데 지금으로부터 27년 전입니다. 그때 교회 부채가 건축한 후에 남은 부채가 3억 원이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 물가로 계산하면 약 10억 정도 되었을까요? 그 당시 그 금액이 얼마나 컸나 하면 매월 100만 원을 모아서 부채를 갚아도 1년에 1200만 원씩 갚아도 25년 동안 갚아야 할 금액이었습니다. 그랬는데 거기에다가 1997년 연말에 IMF가 터졌습니다. 대출금리가 3배, 4배로 올랐습니다. 7, 8% 하던 대출금리가 20%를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상공단의 신발업계가 무너졌습니다. 모든 것이 불황이었습니다. 성도들의 사업이 부도가 나고 또 직장에서 해직되고 직장에 다녀도 월급이나 보너스를 받지 못했습니다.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도 우울했습니다. 찬송을 불러도 울고 기도할 때도 울고, 그래서 제가 설교하면서 울면 은혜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고난 때 울어라, 슬퍼하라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환난 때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도 또 어떤 역경 가운데서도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고난 때에도 우리가 감사합시다, 고난 때도 기뻐합시다, 그렇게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하도 성도들이 기뻐하지 않고 웃지도 않아서 제가 유머를 그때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더랬습니다. 제가 부임할 때 사택을 5천만 원 아파트를 얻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지금 어려운데 제가 좋은 아파트에서 잠을 잘 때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마음이 편치 않아서 그 전세를 다시 받아서 5천만 원을 갚고 사택을 교회 안으로 옮겼고 서재를 아주 좁은 곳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IMF 불경기로 헌금이 적게 들어와서 사례금을 절반으로 깎았습니다. 교회에서 깎은 것이 아니고 저 스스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울 때에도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답답했습니다. 기도밖에 할 것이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하니까 목회자로서 마음이 편치를 않았습니다. 목회자는 휴일 때에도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으면 뭔가 불안해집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쉬고 있으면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그런 마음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감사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가만히 견디는 것만 해도 잘하는 것이지요. 그래도 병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목사님들의 권유로 운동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느 책을 보는데 서울에서 목회하는 어느 목사님이 책에다 그렇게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하나님, 아무리 어려워도 테니스만은 치게 해주세요. 그때 저는 목사가 운동하는 것이 사치라고 생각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 목사님의 기도 제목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목사님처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못해도 배드민턴만은 치게 해주세요.
운동함으로써 그 스트레스나 또 마음 불편한 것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고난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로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당시에는 힘들었지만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고비를 넘기고 위기를 극복하고 고난을 통과하게 되었더라고요. 기도하니까 특별헌금이 들어오고 또 대출금리가 낮은 농협이나 수협으로 갈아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신협 외에는 1금융권에서 제1금융권에서는 교회 대출이 전혀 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니까 1금융권에도 대출이 막 허락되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가 낮은 것으로 이제 바꾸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뜨겁게 기도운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전도운동해서 2,000명 전도 초청 잔치까지 하고 나니까 교회가 회복되고 정상 궤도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약 10년 만에 시장을 벗어나서 재개발 지역에 넓은 땅을 확보하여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땅이 재개발 지역인데 그만 정권이 바뀌면서 재개발이 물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는 25억이라는 그 부채를 갚을 힘이 없고 건축도 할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코로나 직전에 극적으로 매각을 하고 현재 백양대로변에 예배당을 마련하고 헌당식까지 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만약 그때 구성전에 그대로 있었다면 교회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코로나로 성도님들 절반도 모이지 않고 헌금도 절반이나 줄어들고, 그리고 코로나 끝나자마자 금리가 2배, 3배로 오르게 되었는데 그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성도님들의 기도로 극적으로 매각을 해서 부채를 다 갚게 되고 현재 이 자리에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을 마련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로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 안에 큰 다툼이나 분열이 없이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목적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에베소서 2장 7절 말씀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예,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 풍성하신 은혜, 끊임없는 은혜를 저들에게 주신 것은 그것을 우리만 누리라고 하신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교회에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는 영혼을 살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피로 교회를 사셨다고 사도행전 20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구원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고, 또 다음 세대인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 믿음을 가지도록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자신의 피를 흘리시면서까지 교회를 사셨습니까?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함이셨습니다. 죄로 인해 마귀에게 속아 살다가 영혼이 멸망받을 그 영혼들을 살리는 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전도요 선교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최고 관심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도 아무리 바빠도 영혼 살리는 일에 우리가 게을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온 세상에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심판대에 섰을 때에 너 세상에서 무엇 하다 왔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 서서 돈 많이 벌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인기가 많았습니다. 라고 보고하겠습니까? 그런 것도 대단한 일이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의 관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전도해서 영혼을 많이 구원하다 왔습니다 라고 대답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왔다가 희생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오늘날 우리 한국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지금도 전 세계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희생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희생을 당하면서도 왜 복음을 들고 나갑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 저 영원한 천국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온 몸과 또 마음을 바치는 것입니다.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가기를 바랍니다.